어디부터 칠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오빠, <laughs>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라입니다.
은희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렇게 함께 인사드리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쵸?
거의 5달?
오, 네다섯 달.
마지막으로 저희가 촬영을 한 게 니트편, 그지?
니트로, 맞아요. 띄워줄 겁니다. <laughs> 아, 어딘가.
어디? <laughs> 어디에?
<laughs> 엄청 오랜만에 지금 만나게 됐는데 저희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찾았습니다.
응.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저는 봄웜라이트, 은희 언니는 가을 웜톤으로 추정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laughs> 저희가 이렇게 바꿔서 메이크업을 해봤을 때, 서로에게 메이크업을 해줬을 때 어떤 결과들이 나올까 너무 궁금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추정되고 있는. 응. 사실 사람마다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을 웜톤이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간 이제 가을 웜톤으로 화장을 해왔던 거고, 나라 같은 경우도 아마 똑같은 이유일 거예요. 분홍분홍한 화장이 본인 나이와 본인 얼굴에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간 이렇게 화장을 뽀샤시하게 <laughs> 화사하게 해왔는데 그거를 한번 바꿔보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많이 기대돼요. 왜냐면 나라가 저처럼 누드톤으로 화장을 한 거를 제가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없죠, 없죠. 누드톤은 약간 죽어 보이는 그런 항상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laughs> 저한테 약간 핏기가 없어 보이고 좀 아파 보이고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죽어 보인다고? 아, 그래? 그랬어?
<laughs> 아무튼
몰랐지. 아무튼 이제 나라한테 제가 누드톤의 화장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노력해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각각 파우치에 들어있는 우리 아이템들을 가져왔죠.
응! 아, 나 투명이라 너무 더러워가지고 못 보여줘.
<laughs> 이미 사실 조금 뺐어요, 은희 언니 화장품들은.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각각 파우치를 들고 각자의 얼굴에다가 <laughs> 열심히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그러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어딜 가?
우리 이제 밥 먹으러. <laughs>
<laughs> 지금부터 나라에게 제가 늘 하던 화장을 해줄 건데요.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베이스랑 눈썹 정도는 나라가 직접 해온 상황이거든요.
준비.
말하긴 좀 그렇지만 쉐딩도 조금 했다고 하는데 <laughs> 저는 베이스를 친 다음에 사실 저도 그 다음에 쉐딩을 조금 얼굴 윤곽을 잡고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쉐딩을 굳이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갖고 온 제품에서 쉐딩은 페리페라 건데 저는 아몬드 브라운을 쓰는데 나라가 얼굴빛이 조금 저처럼 노리끼리가 아니어서 이 색보다는 제 거보다는 햇빛이 살짝 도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기대. <laughs> 어디부터 칠까?
머리도 지금 깔끔하게 지금 넘겨놨어요.
<laughs> 어디부터 칠까?
언니 화장을 입으려고.
턱 쪽부터? 여자들 턱 쪽 많이 치니까? 너 턱 많이 치니?
쪽도 그리고 여기 또 저는 여기가 웃을 때 신부볼이라고 그러죠. 이 하고 여기 나올 때 여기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 하고 웃어봐. 없네. 부럽다, 야.
여기요? 언니도 없는데?
야, 진짜 젊은 게야.
언니 댓글에 기만이라고 올라오실 것 같은데?
좋다잉. <laughs> 어?
<laughs> 언니 기만자라고 올라.
그리고 살짝만 조금 진한 걸로 콧대.
이거 좀 땡겨야 돼.
<laughs> 근데 너가 조금 해왔어, 솔직히. <laughs> 그치?
아니 약간 피부를 다 하라 그래가지고 저는.
저는 여기 진짜 많이 치거든요. 눈썹하고 요 코 이어지는데 콧대가 낮아가지고 제가. 근데 나라가 근데 살짝 해놔서 이것도 진하게 안 할게요. 눈썹이랑 같이 이렇게 이어지게 눈썹에서 내려오게 나는 그리는 편이거든? 넌 어떻게 그리니?
저도 비슷하게 그리는 것 같아요. 비슷하게 그리는데 약간 같이 내려오게.
눈썹에서? 눈썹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근데 제가 콧구멍을 좀 위주로 쳐내는 스타일이라서 콧구멍을 좀 작게 작게.
아, 하라고?
아니.
오케이. 고객님의 아이디어를 제가 다 인용을 해서 때랑 나는 요 밑도 쳐. 그리고 저는 또 쉐딩 여기도 쳐요. 너 안 치는구나? 응! 응. 아이, 착하다. <laughs> 그리고 해봐. 요 밑에도 그냥 가만히 힘 빼고 하고 살짝 인중도 광대 한 번만 치자. <laughs> 광대 한 번만 치자. 딱 요 정도만 윤곽 잡고 눈썹을 살짝 그려왔거든요. 근데 약간 제가 진짜 하는 대로 조금만 더 건드려 볼게요. 딱히 정리할 것도 없는데 짱만. 아, 너무 다 정리를 해왔어, 이 친구.
개꿀 비하면.
눈썹은 제가 늘 쓰는 게 토니모리 거 쓰고 있었고요. 색상은 안에가 더 과간인데 진짜.
이게 약간 찐템 아닌가?
요렇게!
찐템?
<laughs> 딱 요 정도? 근데 거의 쉐딩 색깔이랑 비슷해요. 제가 진하게 안 하니까 비슷하고 딱 요 정도? 요 정도? 그리고 주로 요거로 먼저 시작을 한 다음에 좀 숱 메울 때는 요걸로 진한 걸로 쓰거든요. 먼저 연한 걸로 조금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나는 세미 아치. 여기 뾰족한 거. 나는 눈썹 뼈가 여기 톡 튀어나와 있거든. 정면에서 보면은 여기가 확 꺾여서 일자처럼 보이는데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 있어.
아, 그러네. 약간 앞머리 가려져서 안 보였는데 이렇게 잘 어울리시네.
응. 이게 뼈 모양 따라서 다 다르고 하니까 나는 이게 앞에서 이렇게 라운드 너처럼 이러고 싶은데 이게 안 되더라고, 뼈 모양 때문에. 딱 라운드만 살려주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 워낙에 눈썹 모양이 이쁘니까 앞머리. 헉, 미안하다, 야. 야, 드디어 시작됐다, 똥이. 앞머리도 살짝 살짝. 딱 요 정도 눈썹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이제 본격적으로 눈을 할 건데요. 저는 눈을 더 할 것도 없는데 사실 지금 이대로도 난 나갈 수 있는데 난 이대로 나갈 수 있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언니. <laughs>
그래도 예의상이라도 <laughs> 내가 조금 중요한 사람 만난다 할 때, 그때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데이지크 제품입니다. 너 언니 이거 데이지크 소개하는 거 봤어?
아, 당연하죠.
언니 눈에 연기 나던 거 봤어? <laughs> 살짝 핑크빛 나는 톤으로 핑크보다는 살구? 지금 차이가 보여요? 눈 감고 있어봐. 이쪽이랑 이쪽? 이쪽도 살짝 핑크빛 도는 걸로 전체적으로 눈두덩 해주고 떠봐봐. 야, 너 그냥 이대로 나가면 안 되니?
<laughs> 화장 끝!
끝. 살짝 위에 봐주고 요 끝에. 이건 가루가 너무 많다. 나는 다 완성됐을 때 뭔가 은은했으면 좋겠어. 대놓고 이쁜 거 말고 은근은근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윽한 느낌. 좀 진한 색으로 이렇게 하고 살짝만. 그래서 아이라인 근처로 좀 진한 색으로 라인을 살짝 음영 따듯이 좀 따줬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그냥 여기서 바로 아이라인을 붓 버전으로 여기 점막에만 좀 채워주듯이 그려요. 내가 너의 점막을 <laughs> 건드릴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놀라지 마.
알겠습니다.
이뻐! <laughs> 나 혼자. <laughs> 나 혼자. 아, 예쁘다. 네, 이렇게 아이라인을 마무리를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붓펜으로 점막만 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뒤에 빼는 꼬리 있잖아요. 이거는 붓펜으로 안 하거든요. 이게 좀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린 게 이게 뭔가 티가 났을 때 올드해 보이기도 해서 나이 들어 보여서 그렇게 안 하고 대신에 마무리로 아까 썼던 아이브로우 <laughs> 제품인데 <laughs> 제일 진한 색으로 해서 꼬리만 살짝 이걸로 번지듯이 그려주게끔 좀 음영처럼 좀 처리하는 스타일이에요. 많이도 할 필요 없고 아까 그렸던 아이라인 그 끝쯤에 살짝 이렇게 그리고 저쪽도 좋아 좋아. <laughs> 이렇게 살짝 빼주는 스타일이에요. 아, 속눈썹! 굳이 제가 찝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반영구가 아주 잘 됐어요.
아, 속눈썹 펌.
<laughs> 펌!
셀프입니다, 셀프.
셀프로?
잘 됐죠?
진짜?
잘 됐죠?
되게 잘했다. 찝을 필요는 그래서 딱히 없을 것 같고 저는 마스카라를 잘 안 해요. 안 하는 대신에 뭘 하냐면은 영양제를 발라서 한 올이라도 아껴야 <laughs> 아껴야 하는 나이야.
언니, 근데
이게 회사가 두 개가 달라요. 하나는 키스미 거고 하나는 에뛰드하우스 건데 에뛰드하우스 걸 처음에 쓰다가 불편했던 게 이렇게 붓이어가지고 이게 붓이라서 눈을 너무 찔러대는 통에 그래서 따로 이걸 구입을 했어요. 사실 이게 어제 새로 사서 키스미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식의
엄청 깨끗한데요? 바르기가 편하긴 해요.
타입입니다. 아, 이거 쓰니?
저 둘 다 써요. 근데 이걸 더 많이 써요. 에뛰드 거를.
아, 그래.
저는 약간 좀 자라나기도 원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얘로 이렇게 콕콕콕콕 이렇게 <laughs> 점막을 새로 자라나라 자라나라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새 제품으로 해줄게. <laughs> 마스카라는 어릴 때나 하는 거야. <laughs> 나이 들수록 이 한 올 한 올이 얼마나 아까운데. 닦을 때, 특히 이거 닦을 때 많이 떨어지잖아요. 저 진짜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게 어느 순간부터 되게 아깝게 느껴지고 <laughs> 그거 몇 가닥 빠졌다고 내 눈 되게 휑해 보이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맞아.
아래도 짠. 진짜 딱 요 정도? 아까보다 올라갔죠? 많이 올라가고 뭔가 속눈썹이 더 있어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애교살 살짝만 해줄게요. 이거 그냥 하이라이터인데 이걸로 해도 문제 없더라고요. 앞머리에만 살짝. 볼터치는 저는 사실 따로 이런 걸 쓰지 않아요. 볼은 립으로 같이 하거든요. 립 컬러랑 볼이랑 맞추면은 좋다고 샵쌤이 알려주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것만 쓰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볼터치는 안 쓰니까 립 칠하고 요거 립을 따로 손에 이제 덜어가지고 그걸로 볼터치를 이제 대신 하는데 원래 사실 쓰던 건 아니에요. 저번에 베이지 <laughs> 틴트편 했을 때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송지효님 모델.
비디비치! 송지효님이 모델로 계신 비디비치 제품 베이지 립, 이거는 그때 뭐였더라? 누드 핑크 컬러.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인데 이걸로 한번 볼터치를 살짝만 해볼게요. 원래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는데 come on come on! <laughs> 확 찍을게요. 자신 있게. <laughs> 원래 다 이렇게 돼요. 이쪽도 살짝만 살짝만 올리고 이거를 손으로 살살살살살살 웃어봐. 빙그레 빙그레 정도 해주고 아까 얘기했던 비디비치 누드 핑크 컬러로 안에부터 더 마, 아빠, <laughs> 엄마, 아빠.
마, 마. 살려주세요.
마무리는 이걸로 해야겠다. 짠!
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나라에게 제가 늘 하는 화장을 해줬는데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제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공들였어요. 거울을 한번 보여줄게요. 찐 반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짠!
오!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아?
아니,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어때? 너가 볼 때는 늘 하고 싶은 화장? <laughs>
아니 근데 확실히 제가 평소에 하는 색깔이랑은 완전 달라요. 일단 요 립 색깔부터 해가지고 저는 점막을 거의 안 채우거든요. 화장할 때 그냥 안 채워요. 점막 채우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노린 건 아닌데 뭔가 옷이나 그런 거랑도
전보다 되게 성숙해 보이지 않아요?
약간 조금 더 어른스러운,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보면서 컨텐츠 나라가 올리는 거 보면서 물론 그런 뭔가 핑크핑크하고 약간 그런 글리터 같은 걸 많이 써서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도 너무 이쁜데 저걸 많이 덜어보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늘 했거든요. 덜었을 때도 너무 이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꼭 이렇게 늘 해주고 다녔으면 좋겠다라는.
진짜요? 오케이, 제가 오늘 영상이 다 나온다면 영상을 잘 보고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라처럼 비슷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한번 용기 내서 일단은 조금 더 덜어내는 화장으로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분위기로 연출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완벽합니다.
예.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은희 언니가 저에게 가을 웜톤 메이크업을 해줬는데요. 저희 2편에서는 봄웜 라이트인 제가 은희 언니에게 봄웜 라이트 화장을 해줄 예정입니다. 너무 기대돼요.
기대됩니다.
저 지금 생각보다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언니한테 얼른 예쁘게 화장을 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2편에서 더 재밌게 만나요.
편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